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오늘은 멀리 인천광역시 동구 송림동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먼 곳까지 온 이유는 뜨끈한 국물이 많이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어떤 곳을 소개해드리면 좋을까 이렇게 알아보다가 설렁탕, 이렇게 설렁탕이 딱 꽂힌 거예요. 제가 인천 여기 송림동에 어, 업력도 정말 오래되시고 너무 푸짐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그리고 저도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어, 어떤 곳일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저희 두 개 부탁드릴게요. 어, 진짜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와, 따뜻하다. 네, 우선 안에 들어와서 설렁탕을 주문을 했고요. 엄청 금방 나왔어요. 그리고 국밥은 토렴식이네요, 그래도. 어, 이거 뭐야? 이게 고기가 한우인데 제가 설렁탕을 뭐 엄청 많이 먹으러 다니진 않지만은 고기가 진짜 많네. 오늘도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뜨끈뜨끈해서. 음, 아우, 좋다, 국물. 이게 간이 안 돼서 나오긴 했는데 뭐 고춧가루랑 청양고추, 소금 이렇게 있는데 저는 간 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맛있다. 와, 국물 진짜 좋다. 이 국물이 보통 저희가 설렁탕 생각하면은 사골 국물처럼 뽀얗잖아요. 근데 여기는 약간 그 곰탕이랑 사골 그 설렁탕이랑 좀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곰탕이 좀 맑고 설렁, 설렁탕이 조금 뽀얗잖아요. 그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아. 음, 김치도 맛있네. 여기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깍두기가 국물이 많잖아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설렁탕에 마지막에 국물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그래서 그렇게 해준 것 같아.
음.
그치?
근데 깍두기 국물만 먹어도
와, 고기 진짜 미쳤다. 머릿고기도 좀 들어가네.
하나만 하나만 더 주세요. 한 분이세요?
국물이나 고기 양이나 김치나 다 너무 좋다. 음. 여기가 메뉴가 딱 두 개 팔아요. 해장국이랑 설렁탕 두 개 파는데, 해장국은 새벽 다섯 시부터 아침 열 시 반까지만 팔아요. 진짜 해장국인 거죠.
네? 김치요?
음.
두 분이세요? 두 개 있어요.
음. 네, 추운 겨울에 뜨끈한 국밥 아주 좋네요. 설렁탕. 음. 어, 저기 보니까 블루리본 서베이도 받았던 데네. 맛집만 준다는 저 블루리본 서베이. 훌륭하다, 밥. 사장님, 그 혹시 공깃밥 더 먹어도 돼요?
네.
공깃밥이랑 깍두기 한 번만 더 주시지.
하고요?
네네.
네.
아니, 국밥 먹기 전에 원래 공깃밥이랑 김치를 먹었어야 되는데 까먹었어. 제가 원래 설렁탕 먹을 때는 중간 정도 먹으면은 뭐 고춧가루라든지 어, 뭐 김치 국물을 넣어서 먹는데, 여기는 너무 국물이 너무 담백해요. 그래서 한 번씩 그런 날 있잖아. 그 순댓국 먹을 때 그 양념장 안 넣고 먹고 싶은 날, 그런 맛이야.
맑은, 맑은 국물로 먹는.
어, 왠지 양념장이나 이런 걸 넣으면은 요 담백함을 잃어버릴 것 같아서. 네, 감사합니다.
와, 이것도 주시는 거예요?
어, 어, 원래 나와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아니 뭐야, 저, 저 진짜 전혀 모르고 그냥 밥 한 공기 부족해서 그냥 깍두기랑 먹으려고 주문했는데 국물까지 이렇게 주시네요. 와, 대박이다. 저, 감동받았어?
아우, 나 이제 감동받았어.
순댓국집 가면은 맛있는 데 가면은 순댓국 먹다가 육수 달라고 하면 좀 주시잖아.
어, 어,
나 설렁탕은 이렇게 또 주실 줄 몰랐거든?
응, 그지.
아, 이거 말아 먹어야 되겠다. 그럼 나 이거 하나 빨리 먹고.
빨리 먹고, 이번에는,
국물을 주시다니. 와, 아우 좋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따로 국밥 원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리면은 주문 전에 따로 해주실 것 같아요. 토련만의 그 밥알이 하나하나 풀어져 갖고 사라져 있는 그런 맛이 있으니까.
그지, 그지, 그지.
나 둘 다 좋아해서. 엄마, 나는 진짜 소금 안 쳐도 간이 딱 좋아.
음, 간, 간 돼 있어. 후추만 뭐,
음. 아니, 오늘은 이 설렁탕에 어떤 것도 넣고 싶지 않아. 근데 진짜로 너무 담백해.
아니지, 체인점은 공급 받는 그런, 그런 김치들은 좀 나오는데, 여기 직접 담근, 담근 맛이 딱 나니까. 배추 봐, 배추 김치도 색깔 봐봐.
가격이 비싼 게 아니야.
어,
왜냐면 우리 체인 그런 설렁탕도 팔, 구천 원 하잖아, 그치? 막 만두 설렁탕 막 이렇게 팔아갖고 만천 원 막 이렇게 팔잖아.
어. 얼- 얼마야?
구천 원이야. 구천 원에 아까 그 한우 그만큼 들어갔으면은 이 정도면 비싸진 아니야.
어, 거의 특급이지, 특.
음, 음.
특 시킬 때 나오는 고기.
우리 할아버지 밥 한 톨도 남기지 말라 했어. 밥, 여기 밥 세 톨 남았네.
투한탕.
아, 너무 맛있다.
정말 진짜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제가 진짜 제가 사는 곳 근처에 있었으면은, 솔직히 제가 설렁탕을 뭐 일 년에 자주 먹는 건 아니지만은 설렁탕 먹을 일이 있으면은 무조건 왔다.
음.
뭐랄까,
몸보신 느낌?
어, 보양이 되는 느낌, 보신이 되는 느낌, 몸에 힘이 넘치는 그, 그런 기운 알아, 인마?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먹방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